아, 역시 뭐다 이때 어, 외력에 대해서 알아야 하고, 예. 그 다음에 아, 단면력에 대해서 알고, 그 다음에 어, 응력에 대해서 아는 것입니다. 이게 아까 전부 다 했죠. 이것이 칠십 퍼센트 이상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하고, 예. 그러면 이때, 아, 이게 뭐다 이때 이런 것이, 아, 이 아까 이야기했죠. 정말 안 되는 거. 정말 안 되는 것이 뭐냐니까, 어, 내가 이런 것입니다. 어, 단면력 종류 몇 가지입니까? 물어보면 뭐다? 어, 수업 들은 친구들은 대부분 압니다. 뭐, 축력. 아까 얘기했죠? 예. 그 다음에 뭐, 전단력. 그 다음에 핀 모멘트. 그 다음에 아, 비틀림 모멘트. 예, 이 정도는 이제 뭐 좀 암기사항에 해당되기 때문에 압니다. 그런데, 그런데, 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예. 자, 내가 이렇게 놓고, 예, 이것이 캔틸레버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해서 하중을 줬습니다. 자, 아, 이런 벌을 우리가 이제 이런 벌을, 아, 나중에 다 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아, 캔틸레버 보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 다음에 이런 부분을 우리가, 어, 고정단이다라고 말합니다. 자, 이걸 우리가, 아, 자유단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캔틸레버 보는, 그래서 일단 고정, 아, 단은 우리가 끝단자 끝에 있는 거. 왼쪽 끝은 고정되어 있고 그 그림 표시가 이렇게 표시합니다. 오른쪽 끝은 뭐다? 자유롭다. 아무것도 구속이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자유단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됐을 때 이제 자, 지금 이거죠. 여러분이 뭐다? 가장 큰 단점, 잘, 잘 그 연결이 안 되는 거, 예, 이 단면입니다. 이 단면을 갖다가 그냥 T 단면이다라고 하겠습니다. 이 단면에, 이 단면에 축력이 존재하는가? 그 다음에, 어, S를 전단력으로 하겠습니까? 예, 전단력으로 하겠습니다. 전단력이 존재하는가? 핀 모멘트가 존재하는가? 비틀림 모멘트가 존재하는가? 자, 정리합니다. N은 여기서, 자, 이거 다 합시다. 축력을 N으로 표기하고, 예, 전단력을 여기는 S로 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핀 모멘트를 M으로 하겠고, 아, 비틀림 모멘트를 T로 하겠습니다. 예. 자, 아, 지금 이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이거는 지금 제가 강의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뭐다, 저거 왜 안 될까? 근본적으로 그, 그 안 되는 이유를 생각해보면은 바로 이거, 이거. 이게 안 되니까 뭐다. 이게 안 되면은 뭐다. 그 뒤로는 아무것도 안 돼. 정말 아무것도 안 돼, 이게. 그래서, 아, 이걸 아는 게 중요하고, 그래야, 그래야만 이게 이제 응력이 얼마다, 타우가 얼마다, 이게 되니까 아시죠. 이거 안 되면은 나머지는 이게 할 수가 없어요, 이게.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걸 아는 게 가장 중요해요. 자, 그러면 이때 뭐다.
나중에 다 합니다. 하는데, 어, 이런 경우는 뭐다? 축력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전단력은 뭐다? 예, P로서 존재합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이 거리가 X라는 뭐다? 이때 휨 모멘트는 마이너스 이에 P 곱하기 X로서 존재합니다. 근데 이 구조물은 뭐다? 아, 비틀 모멘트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뭐다? 이 단면은 뭐다? 전단력이 존재함으로 전단 응력이 생기고 휨 모멘트가 존재함으로 휨 응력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전단 응력을 구할 때는 우리가 일반식, 이건 나중에 다 하니까 흐름에 대해서 하는 이야기입니다. 예, 아이비분의 에스지로 표시 구할 수 있고, 어, 힘응력 I분의 엠와이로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거는 뭐다? 이거는 공식이 다 문제고, 그 다음에 공식을 암기하는 것이고, 암기된, 어, 암기된 공식에다가 요 데이터 값들을 갖다가 대입하면 됩니다. 그거는 문제가 아닙니다. 왜냐? 뭐, 왜 문제가 안 되냐면 뭐다? 아, 물론 이제 공식을 암기 못하면 안 되는 거고, 아까 얘기했죠. 공식은 뭐, 나중에 이제 강조합니다. 당연히 이런 거 다 암기, 어느 순간 다 됩니다. 그런, 그런 걱정 않고, 그 다음에 문제는 뭐냐, 그 뭐, 아이, 이런 것도 다 해결됩니다. 되는데, 이게 얼마냐, 이게 얼마냐, 이 단면에서 전단력이 얼마냐, 이 단면에서 휨 모멘트 얼마냐, 이게 해결 안 돼. 이게 해결 안 되니까 그 다음 장 해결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수도비야. 그래서 다 틀려. 정말로 내가 이거는, 그래서 내가, 그래서 오직 답답해가지고 내가 그래서, 야, 학교에서 뭐 배웠어? 이래. 어, 뭐, 각자 학교가 다 다르니까 각각 다 달라. 어, 그걸 그, 그렇게 해서 졸업했냐고. 뭐 요즘 그렇게 합니다 하더라고요. 아, 솔직히 그래요. 그래서 내가, 야, 그래서 이제, 그 정말 생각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아, 그래서 이제, 아, 다음부터는 그렇게 강의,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그래서 지금 이제 정말로 제가 하고 싶은 강의를 요 첫 시, 아, 첫 시간에 다 해주는 겁니다. 문제는 뭐다? 요 단면적을, 단면적이 얼마나 되는가를 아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전부 다 이 공식에다 대입하는 거니까, 그 다음에 그냥 아무, 그렇게 못 써. 그냥 일사천리야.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냥 I는, I 같으면은 뭐 십이 분의 비에이치 삼성에다가 또 B에다가 뭐 전단 S가 있고, 그 다음 단면 일 차면서 단면적 A에다 곱하기 뭐 Y 하면 끝나버린다니까. 이거는 문제가 아니라고요. 이게 얼마, 이게 문제라는 게. 이게 안 되니까 그 다음부터 이걸, 이걸 진행할 수 있다, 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약간 또 연필로 돌리는 거예요, 이게. 이게 해결 안 되니까. 이게 안 되면은 이건 뭐, 뒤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그래서, 아, 이게 이제, 요런 것이 이제, 이것을 강조하는 것이 꼭 필요하다. 그럼 이게 뭐, 아유, 이 정도는 뭐, 뭐, 이게 되니까, 너 저렇게 쉬운 거, 예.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왜냐? 이게 역학이야. 그래서 역학은 뭐다? 이게. 여기에다가 이 방향으로 하중 더 줬어. 그거 어떻게 되는데?
그러면 또 축력이 또 존재합니다. 또 여기에다가 뭐다? 약간 사이코가 돼가지고, 예, 앵을 하나 더 줬어. 머리가 아파. 다 또 달라져. 또 여기에다가 또 뭐다 이때 아, 비틀린 모멘트 또 뭐 육 킬로뉴턴 줄 수 있습니다. 그건 또 존재하겠죠, 이때는 또. 이겠죠? 자, 그러면 뭐다? 자, 보시죠, 이거. 예. 자, 아까 이거 무슨 보라 했습니까? 캔틸레버보. 캔틸레버죠. 예. 하중을 주는 것에 따라서 이게 없다가 생기고 있다가 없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다? 머리가 아픈 거야. 어, 이걸 암기한다, 안 한다? 암기하는 사람은 바보야. 왜? 이렇게 꼭 안 나오기 때문에 그 원리를 체득하는 거야. 정말로 어제도 저, 어, 초등학생 어제 그제구나. 예. 전화가 왔어. <laughs> 가지고 그 플러스 힘 모멘트하고 마이너스 힘 모멘트가 어떻게 다른지 또 헷갈린다는 거야. 어, 설명해 줘요. 그건 나중에 설명해 주면 되는데. 이게 배워도 헷갈리니까. 그것은 이제, 그거는 이제 가르치는 사람 문제라고. 그래서, 그러니까 무작정 역학은 무작정 암기할 수 있는 것이 절대 아니다. 어, 우선적으로 무조건 이해하라. 이해가 도저히 안 됐을 때는 그때는 뭐다? 예, 암기로 가라. 그러나 기사시험에서, 기사시험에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을 암기해가지고 공부할 필요는 없다. 왜? 이거는 뭐다? 그 상대평가 안 되니까. 육십 점 이상 맞으면 합격하는 거니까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을 이제 물론 중요한 것은 중요한 부분인데 뭐 암기, 이, 암기를 안 한다. 그러면 안 되죠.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무조건 이해가 안 되도록 암기해야 되는데 많은 부분에서 그렇게까지는 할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이해를 해주면은 뭐다? 뭐 그냥 자동적으로 자동적으로 다 해결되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아, 그, 그것 따라서 이제 다르고, 그 다음에 또 이게 지금 뭐다? 아, 캔틸레버를 했지만 뭐다? 예를 들어서 또 이것이 자, 이러한 아, 단순보를 했다는 것이 단순보. 이런 곳에 하중 뭐, 또 이런 곳에 하중, 또 이런 곳에 하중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또 뭐다? 이것 타고 이것 타고 또 상이, 상황이 또 달라져. 그러니까 하중의 종류에 따라 또 구조물의 종류에 따라 이거는 뭐다? 캔틸레버, 이거는 뭐다? 단순보. 그 다음에 또 뭐다? 또 기둥. 어, 그 다음에 또 트러스. 자, 그러니까 이게 어, 뭐다? 상황에 따라서 너무나 변화무쌍하게 변하니까 학생들이 뭐 어렵게 여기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그렇게 어렵게 할 필요 없습니다. 왜? 아니, 결론은 이겁니다. 결론은. 결론은 뭐죠? 예. 자, 한마디로 딱 제가 말로서 정의해 보겠습니다. 말로서. 자, 어, 토목 구조, 건축도 마찬가지, 모든 부재 마찬가지, 기계종도 마찬가지, 자동차 마찬가지, 우주선 다 마찬가지. 자, 모든 구조에서는 뭐다? 부재력은 뭐다? 딱 네 개. 하나, 둘, 셋, 네 개. 그 다음에 다른 것은 뭡니까? 구조물 형식이 다르고, 하중이 다르고, 또 단면 모양이 달라.
그러니까, 아, 아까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캔틸레버를 했는데, 아, 이게 뭐다? 사각형일 수도 있고, 원형일 수도 있고, 삼각형일 수도 있어요. 이게, 이게 같은데. 그러니까 일단 구조물 다룰 수 있고, 단면 다룰 수 있고, 하중 작용 다룰 수 있어. 알겠습니까? 그런데 뭐다? 그런데 이 네 가지는 다르다 안 다르다? 이거는 변화가 없어. 자, 어떤 단면이든 어떤 하중이든 어떤 구조물이든 최종적으로 이 단면에 발생하는 뭐다? 부재력은 이 네 가지밖에 없어. 네 가지 이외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이 내가 이걸 아는 이걸 갖다 그러면 그러면 이 단면에 하중이 어떻게 왔을 때 충력이 얼마고 전단이 얼마고 이걸 빨리빨리 아는 사람이 역학을 잘하자. 그 뒤에 전개되는 공식들은 그냥 일차실제라니까. 아, 그, 그 이 이후로 이 이후로 이 이후로 몰라가지고 틀렸다. 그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절대 있을 수 없다. 이 일은. 이거는 뭐다? 아주 기계적이라고. 여기까지를 내가 아는 게 중요한 거야. 이걸 모르니까 이제 제가 실제 문제 내보면 뭐다? <laughs> 똑같은데 다 틀려. 어, 왜 그러냐니까. 아, 이거 좀 이상하다고. 뭐가 이상해? 네가 몰라서 이상한 거지. 그러니까 맨, 맨, 어, 면박을 많이 주는 편이잖아. 그래서, 아, 요것을 이제 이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아까 이건 이제, 아, 이건 뭐, 줄기차게 강조를 합니다. 예, 그렇게 따라주고, 예. 이것만 하면 뭐다, 여러분들이 나중에, 어, 토목공학을 어, 졸업했을 때 뭐다, 예, 자부심 느낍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요 안전성에 대한 문제고, 어, 그 다음에 또 이제, 우리가 아까, 아, 구조물입니다. 어, 우리 토목회사에서 다루고 있는 구조물들이죠. 아, 구조물들은 이제 대개가 이제 보호가 가장 많고, 보호. 예. 보호에 관한 문제가 아, 절대 다수고, 그 다음에 또 트러스, 트러스가 되고, 예, 그 다음에 또 기둥이 됩니다. 아, 그 다음에 또, 아, 라멘 구조나, 아, 또는 아치 구조가 됩니다. 그래서, 어, 보호가 절대 다수입니다. 보호. 보호가 절대 다수로고, 아, 그 다음에 뭐다? 트러스, 예, 그 다음에 기둥. 대개의 경우 그렇죠. 이제, 어, 관련 문제죠. 예, 비중을, 그, 뭐, 이십 문제 중에서 뭐 한 문제 그런, 그런, 그런 개념이 아니고, 대부분 다 보호에 관한 문제가 거의 뭐, 거의 뭐, 이것도 칠십 퍼센트고, 그 다음에 트러스 뭐, 대략 한 십 퍼센트, 예, 그 다음에 십 퍼센트. 이거는 뭐, 경우에 따라서 올 때 있고 안 올 때 있고. 그래서 대부분 뭐다 보호를, 보호에 대한 이야기들입니다. 그래서, 어, 트러스하고 기둥은 뭐다. 근데, 어, 어, 그렇게 할 게 없습니다. 왜냐하니까 트러스 자체는 뭐다? 예, 부재력이 충력 하나만 있으면.
트러스는 휜 모멘트에 저항 못합니다. 트러스는 전단력에 저항 못합니다. 그래서 축력만 계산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건 뭐 별로 할 게 없고, 예. 근데 기둥도 사실 뭐다, 이때 단부 조건에 따라서 여러 가지 좌골 하중 또는 뭐다 유효 길이 이런 것들만 하면 되기 때문에 또 특별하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은 그러니까 특히 그 변하죠. 심하게 변하지도 않습니다. 않고 대부분 뭐다 보어에 대해서 뭐다 여러 가지 형태를 가지고서 오게 된다는 점, 그렇게 한번 보시고, 자, 아, 그 다음에 또 여기 또 케이블도 있네. 예, 케이블. 아, 간혹 가다가 케이블도 출제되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대개 이제 역학에서 다루는 구조물 종류 보어가 대부분이고, 트러스, 기둥, 라멘, 아치, 케이블. 자, 이런 것들은 이제 대개 출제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이제 이 세 가지죠. 요 세 가지는 뭐다 항상, 이건 항상, 항상 출제됩니다. 항상 되죠? 출제되는 파트다라고 하는 것 하고, 구조물 상에서는 저렇게 정리를 하시고, 예. 아, 그 다음에 또, 예, 아까 여기 있죠? 처짐, 어, 또는, 어, 처짐각에 대한 이야기들입니다. 이거는 뭐, 네, 아, 원리죠, 원리. 예. 구하는, 아, 구하는, 아, 방법에 대해서 이해하고, 그 다음에, 예, 아, 공식을 암기하는 것 되죠. 그래서, 아, 이걸 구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